출발합니다. 경주는 2000m 제9경주 제13회 경기도지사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는 5번마 딥마인드 안쪽에서 먼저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 2위 7번마 다이아로드가 추격하면서 두 마리의 초반 출발이 좋습니다. 안쪽에 반마신 5번마 딥마인드 선두입니다. 바깥쪽 2위는 7번마 다이아로드, 3위로 추격하는 말 4번마 맘마로마 바깥쪽에서 4위 따라붙고 4위는 1번마 레인, 선두는 5번마 딥마인드 계속해서 반마신 곡선주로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깥쪽 2위 7번마 다이아로드, 3위는 1번마 레인이 안쪽에서 4번마 맘마로마보다 앞서면서 3위입니다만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4번마 맘마로마가 곧바로 거리차를 좁히면서 3, 4위권 접전에 5위로 추격하는 말 2번마 아마존 역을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5위, 6위에는 9번마 클리어검 바깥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바깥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결선 건너편 직선주로 안쪽에 5번마 딥마인드 계속해서 1마신 반마신 꾸준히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7번마 다이아로드, 이번 경주 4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코리안 오크스 우승마 5번마 딥마인드가 초반부터 경주 중반까지는 순조롭게 선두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7번마 다이아로드, 3위권 접전입니다. 안쪽부터 1번마 레인, 한가운데 4번마 맘마로마, 바깥쪽에서는 6번마 신비한 여인이 3, 4, 5위 접전을 펼쳐가고 그 뒤쪽에는 2번마 아마존 여걸과 9번마 클리어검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11번마 대완마도 바깥쪽의 모습 보이면서 곡선주로 바깥쪽 7, 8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권, 중위권과 거리차가 조금씩 좁혀지는 양상입니다. 3코너 돌아서 4코너에서도 선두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5번마 딥마인드 바깥쪽에 치고 나오는 7번마 다이아로드, 거기에 4번마 맘마로마까지 가세합니다. 그 뒤쪽에는 1번, 9번, 2번 등이 따라붙습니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5번마 딥마인드 계속해서 반마신 이제 머리차까지 좁히기 시작하는 7번마 다이아로드입니다. 7번마 다이아로드 직선주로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7번마 다이아로드 단독 선두 치고 나오고 외곽 쪽에서는 9번마 클리어검, 안쪽에서는 5번마 딥마인드가 따라붙습니다만 선두는 7번마 다이아로드로 바뀌었습니다. 바깥쪽 9번마 클리어검 맹렬한 추격전을 펼쳐갑니다. 7번마 다이아로드 단독 선두에 추격하는 9번마 클리어검 두 마리의 대결로 좁혀집니다. 7번마 다이아로드와 바깥쪽에 9번마 클리어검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문세영 기수 9번마 클리어검, 2위는 7번마 다이아로드. 이번 경주 문세영 기수 최근 대상 경주 맹활약을 펼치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9번마 클리어검 다시 한번 경기도지사배에서도 빛이 납니다. 2000m 제9경주 이번 경주 딥마인드 다이아.